아이고야. 음, 여기가 진짜 물이 입이 짧은 애 같아. 육십 대.
들어갈까봐. 음. 아이고. 근데 우리 진짜 시골 사람이긴 한가 봐. 잘 찾네. 이 무시 못해 이게.
나는 잘 못 찾겠던데.
헛살았어.
지렁이 지렁이?
원래 두릅을 캐렸는데. 아, 그래서 내가요. <laughs> 아, 이상하다.
갑자기?
<laughs> 내가 좀 왔다 갔다 해. 어? 아니 그 두릅 그거 건태랑 준비했단 말이야.
원래.
두릅 캐면 하려고.
응. 그 쑥 했으니까 쑥대머리 한번 해줘.
<laughs> 네가 해봐라.
쑥대머리!
건태야, 다시 한번 생각해봐.
<laughs> 진짜 이상하게 쳐다보네. 언니 한번 해봐.
와, 쑥대머리 뭐야?
아, 나 쑥대머리 진짜 편집해야겠다.
왜? 쑥.
아니, 동시에래, 동시에.
아, 이거 병맛 아니야?
응.
그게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나? 그 웃찾사에서 나온 거 아닌가?
그래, 이렇게 하면 쑥대머리 이러잖아.
응.
아빠가 이거 보면서 우리 딸들 시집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 이러면서.
그런가?
아니야.
저 차만 보면 다 아빠인 줄 알아.
그러고 온다 연락. 할 말이 없어.
이런 거는 그냥 저기 해도 돼. 아니, 우리의 내추럴한 모습 보여주라고. 굳이 뭐 얘기를 짜맞춰서 한 게 아니라 이런 거.
그 언니는 왜 뚜루뚜루 왜 짜맞췄어?
아, 그거는, 아, 그거는 내가 두, 아니, 그거는 두릅이 생각나서 그런 거야, 그거는.
그래서 그것도 똑같이. 짜짜짜 그거 똑같이 짜맞춘 거야.
아, 두릅 하나.
내일 모레 마흔이 그런 거 할게요? 아, 미치겠다.
뚜루뚜루. 아빠 뭐 처음 봐. 멈췄어.
안녕.
너도 내가 신기하니? 나도 너가 신기해. 나 고등학교 때 엄청 많이 봤는데, 씨, 무서워.
너 거기 머리 위에서 똥 싸는 거 아니지? 와, 근데 진짜 빨라. 와, 진짜 신기해. 와, 와.
진달래다, 진달래.
안녕.
달래, 달래, 진달래. 내 맘을 달라주세요. 저희 보기에는 나 그러다 저도
어? 모르는 사람 같아.
새인 줄 알았어.
아니 근데 선이야, 꽃이 여기 있는데 꽃을 왜 따?
응? 네가 꽃이냐? 잡초지?
꽃이랍니다.
죽여버리고. 아니, 한번 이거 생으로 먹어봐.
아, 싫어. 더러워.
진정한 자연인이지 이게.
니 먹어 그럼.
가위바위보 하자.
가요 진짜 먹어. 가위가위보. 어. 봐봐.
삼십 판, 삼십 판.
아 왜?
하이가 삼십 판.
원래 하자고 하는 사람이 걸리고 빨리 먹어.
아니야, 삼십 판, 삼십 판, 삼십 판이야.
언제 그랬어? 언제 그랬어? 이거 스시 먹어도 돼? 내가 했던 거 해주면 안 돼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먹어도 되는겨?
먹어도 돼.
벌레 없겠지? 음, 이상한 벌레 있는데.
맛있겠지 뭐. 어때? 생으로 먹으니까.
먹을만 한데 신맛이 나.
신맛?
응. 근데 괜찮아. 먹을만해.
우리 잘못해서 죽는 거 아니지? 아, 진짜 신맛 나네?
꽤 신맛 난다니까. 야, 왜 뱉어?
어?
나는 어떡해.
몰라. 나 그냥 씹긴 씹었어. 괜찮겠지 뭐.
먹어도 되는데?
진달래 수술. 헐! 진달래는 특히 수술에 약한 독성이 있어서 반드시 꽃술을 제거하고.
어디서?
맨 위에 있잖아. 아, 그래서 신맛이 났구나. 몰랐지. 우리도 처음 하는데.
나 죽는 거 아니야?
안 죽어. 뭐 그걸로 죽어 이씨.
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 아니, 저 <laughs> 나와. 그러니까.
먼저 이렇게 익반죽을 만드는 거지?
아이고 내가 못 살아. 야 저거 봐봐.
아, 누군디?
저거 봐봐.
아, 나 원래 안 봐. 전국 노래자랑.
얼굴에다가 다 붙여놨어.
누군디? 애기요?
어?
애기요?
아니, 서른여섯 먹은 아줌마가 송해한테.
서른여섯 아줌마 아니야, 아저씨.
아줌마야, 전.
그럼 나도 아줌마야, 그러면?
아가씨지.
이런 씨. 이렇게 해서 팔팔 끓이면 돼. 이렇게 해서 술집에서 파- 이거 팔천 원에 파는 거 알아, 아빠? 아, 대답을 해. 아, 짜증난다.
아빠는 못 그리고 있어? 댓글 하세요.
아, 뭐야. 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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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간을 할 필요가 없어. 이 국물 넣잖아? 그러면 고춧가루랑 지금 청양고추 나면 끝이야.
은희 만두 먹을 거야?
만두?
응.
만두 찐만두야?
국물만두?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아빠 맛없는 게 어딨어?
아우 저 배 봐.
니네 먹을 거야?
안 먹어.
배가 그냥 나온 게 아니야.
아니, 이거 냉기긴 뭐야고?
우리 회 먹을 거야.
찌찌.
아, 여러 가지. 이상해, 아만 봐도. 아, 저 치워! 이거 모르겠어.
여기 있다.
뭐가?
만두.
여기 있네 다.
내 만두.
아, 빨리.
왜?
아우, 벌써 알아.
그만 먹어.
아, 네가 왜 먹는 거야? 안 먹는 거야.
나 먹어. 아니 뭐 같이 먹으라고 한 거지 뭐 네가 왜 먹니? 아니 자, 다른 부모님들은 자식이 뭐 먹으면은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더니 이 아저씨는 자기 뱃속으로 들어가서 배불러.
<coughs> 그건 다 거짓말이야.
뭐 거짓말이야.
내 뱃속이 배불러야지 배부른 거지 뭐.
또 심성이 나쁘니까 머리털이 빠지는데요.
그래, 그건 너는 심술이 많아서 주댕아리가 따오기처럼 교환하고 쳐봐야.
주댕이가 따오기처럼 튀어나오지.
어.
따오기가 뭐야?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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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오기.
아니 여기 이거 생겨가지고 그런 거라고.
아침에 일어나도 출근할 때도
야, 근데 원래도 근데 이거 아니어도 그 뭐야 거울 보잖아?
습관이야, 습관.
표정이 이래.
응. 이래 맨날.
아니 새우 먹지 말. 나 새우 한 개도 못 먹었다고.
어떻게?
새우 두 개인데 아빠 쑥에 다 먹었어.
아, 나 진짜 이 아저씨 이상한 씨야. 사유 내놔. 나 새우 한 개도 못 먹었다고.
어우, 오메.
아, 진짜 이 아저씨 웃긴 아저씨야. 아,
너 때문에 그런 건 니야.
그러니까 재밌어가지고.
음.
아빠 우리 다 시집 가면 어떻게 해? 심심해서?
우울증 걸릴걸?
<laughs> 안 심심해.
왜?
왜?
너무 재밌었어.
왠지 알아? 못 갈 것 같으니까 그런 거야.
아, 그런 거야? 다 갈 거야. 걱정하지 마. 갈 거야.
말, 말 된다, 말 돼.
<laughs> 우리 못 갈 것 같아.
갈 거야. 어. 나중에 전화하면서 야 오늘 안 오냐? 이렇게 하지도 마라. 말아라. 응, 간다.
잘 가.
<laughs> 잘 가래.
달라.
물.
아빠가 떠먹어.
아, 그거 언니 때려야지.
가부장, 가부장적인 태도 안 좋아.
뭐 가보 뭐 뭐 뭐.
가부장적인 태도.
아유, 그러니까 주대가리가 이렇게 나온다.
또 뭐지 주제가? 아니 이거 생각으로 타고. 그러니까 머리털이 빠지는겨. 또 있으면 눈썹도 빠질걸.
응. 아우 지겨.
승질이 들어가지고.
아휴.
야, 여기도 볼도, 여기도 볼도.
그래 봐, 아빠 찌찌 공격할 거야. 가슴만 튀어나와가지고.
아, 주, 주대가리가 또 삐쩍 나왔네.
희한한 거야. 또 시작이야.
어휴.
머리는 홀라당 벗겨가지고 아주 그냥.
안 봐도 정상에 은희뿐이 없어.
아빠도 비정상이야.
어.
아빠 다 비정상이에요.
아.
야, 이- 선영 이거 인스타 올려 이거. 아 인스타래 저, 저 유튜브에. 저거 엄청 많이 보는데 뭐 알아서 해야지 뭐. 사백 명이 보는데.
아빠 방금 웃긴 거 편집 여기다 넣을 거야. 내가 동영상에다. 기대해도 좋아.
눈은 순간에 눈은 순간에 다 때려 부실 거야. <laughs> 늦기만 해야죠.